오늘은 통영 풍화리로 갑니다. 선외기 타러 갑니다. 머리 털라고 처음으로 선외기를 타봅니다. 선외기 타고 통영 봄 갑오징어 잡으러 갑니다. 가능성이 있을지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통영 풍화리 태성레저에 도착했습니다. 밴드 가입하시면 그날 조과 그리고 선외기 예약 모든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밴드에서 태성레저 검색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한창 참돔이 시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인트 소개 받고요. 그리고 또 간단하게 사용 방법 듣고서 출항을 합니다.
준비하라! 가자!
오늘은 잡았나가 얼굴에 크림 좀 발랐습니다. 무슨 크림 발랐냐고요? 선크림 좀 발랐습니다.
잡았나 TV의 잡았나입니다. 오늘 통영 풍화리 선외기 봄갑오징어 탐사를 하러 나왔는데요. 지금 아직까지 수온이 차가지고 오늘 3명이서 한 마리만 잡아도 성공을 하는 그런 탐사차 나와봤습니다. 여기서 우리 낙콩님과 깡선생 TV님 해가지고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 오! 우리 깡선생님이 낚시 시작 한 30분 만에, 아, 30분이란다. 한 10분? 미끌림이가
싸늘하다.
올라오는데? 과연 뭘까요? 미끌림?
풍경 구경도 하는 잡았나 낚시는 하지 않고 뱃놀이 중에 빠져 있습니다.
야, 한번 점프.
그리고 우리 낙콩님께서 사오신 소보루빵도 먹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일광욕도 즐기면서 오전은 꽝!
자, 식사 시간입니다. 밥이랑 반찬 이렇게 해서 선외기 예약하실 때 같이 예약을 하시면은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할 거야. <laughs> 인생 꼬있다 꼬있어.
예, 오전에 통영 풍화리 태성 레저에서 거제도 핫한 거제 구조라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제 구조라 도보권으로 해가지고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과 또 함께 도보권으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외기 처음 타보았는데요. 상당히 재미도 있고 타볼만 합니다.
이야기 들어보니까 여기서 사람들한테 이야기 들어보니까 여기에는 이제 날물 때 만조에서 이제 날물로 바뀌고 나서 많이 들어오고 다른 애한테 5마리 잡은 애한테 물어보니까 그때도 간조 때는 이쪽에서 하는 게 맞고 만조 때는 여기서 입질 좋고 저 어판장이 저쪽 라인 쪽으로 많이 간다고 입질 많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제가 좀 하다가 자리를 저쪽으로 옮기거나 이쪽보다는 아무래도 저쪽이 더 나아요. 저기서는 바닥에 걸어오기 힘드니까.
그렇죠. 잘못하면 떠가 보니까. 작은 거야 뭐 상관없는데.
저는 저쪽이 낫다고 하더라고요. 저 선착장하고 어판장 저쪽이라. 아까 보니까 또 들어올 때 보니까 한 마리 잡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비슷했더라고요.
예. 또 우리 또 징크스를 깨는 또 뭔가가 있다, 이거 우리가 또. <laughs> 입질 왔다. 어이, 드랙. 잠깐만. 드랙을 다르네. <laughs> 오, 아, 이게 드랙이 풀려 있어서 챔질 똑바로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띄우고. 작다. <laughs> 야, 이거는 뭐, 가을 시즌 갑인데요.
홍하다 뗀.
자, 거제 구조라에서 갑오징어 한 마리 했네요. 수박 쪼꼬미에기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씨알은 뭐 그렇게 크진 않네. 수박으로 바꿨더만.
자, 보겠습니다. 쪼꼬미에기 수박이네요. 아, 돌려주세요.
제가 좋아.
아, 수박. 역시 수박. <laughs> 축하드립니다.
문화마님 요거 챙겨가시죠.
예? 챙겨가라고요?
내 통도 없어. 통 없어. 그거 있어요? 차에. 달 보고 나왔는데 달 또 보네. 새벽 3시 나왔는데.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laughs> 바다 달팽이 낙콩님이 군소를 한 마리 잡았어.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쪼꼬미 애기로 군소도 잡습니다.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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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딱 달팽이 생겼잖아, 그죠? 저녁은 전주식량, 그리고 저녁은 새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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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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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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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